네, 여러분들, <clears throat> 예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강로서티비의 강준서입니다. 오늘은 큐브 콤비네이션에서 이, 뭐냐 저거. 그, 그, 이거, 이거 뭐지? 암튼, 크기를 늘리는 걸 알아볼 거예요. 나는 우드 큐브랑 먼지 큐브랑 합치면 펫 큐브가 됩니다. 이 펫 큐브에다가 기다려보세요. 어, 네, 이 아이언에다가 <clears throat> 이걸 합치면, 흰색 큐브를 합치면 아이언 큐브가 되고요. 이 아이언 큐브에다가 빨간색을 더하면 포지가 됩니다. 이 포지에다가 아이언을 더하면 플레이트가 되는데, 플레이트 큐브가 되는데, 이 플레이트 큐브에다가 아까 보셨던 이 펫 큐브에다가 더해주면 이 컨테이너 큐브가 됩니다. 한 칸 더 늘었죠? 그리고 이 철 두 개 합치시는 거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여기 처음에 나오는 이 <coughs> 어, 이 포지 큐브에다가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저도 이 포지 큐, 이 처음 나오는 포지 큐브에다 할까 고민했었어요. <clears throat> 예. 자, 아이언이랑 철을 다시 합쳐주고요. 그리고 골드랑 이거랑 화이트 큐브랑 합쳐서 골드 큐브랑 아이, 아이언 큐브를 합치고요. 골드 큐브랑 아이언 큐브를 합치면, 어? 뭐지? 이게 아닌데? 아! 망했고요. 아, 아니에요. 안 망했습니다. 금이 아직 한 개가 남아있기 때문에. 휴. 이렇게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. <laughs> 음. 원래 빨간색 큐브랑 합쳐야 되는데 실수로 골드 큐브랑 합쳐버렸네요. 이런 실수가 왜 안 집어져 이거. 뭐 이딴 버그가 다 있어. 여기 이거 왜 안 지워져 애초에. 이거 다 안 지워지. 뭐야? 버그 났나봐요. 버그가 아니라 렉인가? 또 들어 눌렀는데 안 되네요. 무슨 흘리고. 뭐야 뭐야 나 왜 여기 있어? 오, 아무튼 웰스 큐브를 만들어줍니다. 이 웰스 큐브와 컨테인, 컨, 컨테이너 큐브를 놔야 되는데 왜 또 안 되는, 어. 이러고 웰스 큐브를 합쳐주시면 이렇게 가방 큐브가, 아, 배낭 큐브가 나옵니다. 이거를, 이것도 왜 안 지워지니? 또 왜 안 지워져 이거? 이딴 버그가 다 있어. 어, 이렇게 하고 상황작용하면 네 칸이 됐죠. 네, 끝이에요. 안녕히 계세요. 춘바!